아무 생각 없이 챙겨보면 아무 생각 안 나는 게임 영상 치킨런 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원통 SK텔레콤 T1 대 준서또 캐리의 첫 번째 경기 함께 보시죠. 자, 자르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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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반. 이거 왜 이렇게 왔죠? 지금 기창 쿨 돌면은, 야, 자, 밀어내고요. 아, 근데, 오, 야쏘, 이거 땄어요, 땄어요, 땄어요! 야쏘 선취점! 자, 이거 잡아야죠. 야쏘는 잡아야 되는데, 아, 야쏘가 살아갑니다. 여기서 끌어내야죠. 자, 둘 다 왔습니다. 쓰레쉬, 쓰레쉬. 자, 레벨 6 찍었거든요, 지금. 6 찍었기 때문에, 아, 야쏘! 야쏘! 그러면서 top에 또 솔로 킬. 아이고, 이거는 데리고 가고요. 되기 때문에, 들어갔어요. 야쏘 또 들어갔어요. 야쏘 또 들어갔어요. 자, 야쏘 딜 셉니다. 야쏘 딜 세요. 지금 점멸 없는 아지르와 야쏘. 이거 또 뜨면, 아! 미드로 걸어오는 동안 자르반이 6렙이 되면서 데마시아를 알립니다. 그러면서 또 bottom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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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기예요. 끌어냈기 때문에. 자, 자, 잡아, 자, 자, 와, 자야라칸! 자, 그래도 잡았습니다. 베인, 베인, 베인. 야쏘, 야쏘 들어가. 야쏘. 젤리, 일단 젤리 만드나요? 젤리. 카세기. 바람. 자, 궁이 없기 때문에. 궁이 없어요. 아직 궁은 없어요. 궁은 없는데, 자, 타워를 너무 많이 맞았어요. 타워를 너무 많이 맞았고. 자, 쓰레쉬 센스. 그래, PM. 자, 자크, 자크, 자크. 자, 각 봅니다. 자크 각 봅니다. 자, 들어갔어요. 들어갔고. 자, 궁 키면서, 블라디 자크, 블라디 자크. 자, 볼리베어, 볼리베어. 깡패고 볼리베어. 그래도, 아, 이러면, 이렇게 되면은, 쟤 데려가나요? 아, 근데, 이렇게 되면은, 죽을 수밖에 없는 볼리베어. 아, 지금 자크 링킹을 갈 수 있는 거리가 너무, 자, 미드, 미드, 미드! 밀어내지만, 자, 데마시아까지 들어가면서 라칸까지. 와, 풀 콤보 다 들어갑니다, 미드에. <laughs> 자, 자크가, 자, 쓰레쉬도 올라와요. 와, 딜세다. 쓰레쉬가 같이 올라오기 때문에, 야, 타워 너무 많이 맞았고, 아, 이거 대박! 와, 쓰레쉬! 쓰레쉬 triple kill! <laughs> 야, 쓰레쉬 트리플 킬 나왔어요. 이득을 조금, 아지르만은 잘 잡아내는데, 그 뒤에 손해가 너무 큽니다. 이거 너무 세요. 와, 이거 자크 너무 세요. 아, 자크. 자, 와일드 탭. 너무 좋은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블라디 안 죽거든요? 블라디 한 번에 안 죽는데, 자크 또 넘어와요. 자크 또, 아, 블라디 궁 대박! 블라디 궁 너무 잘 들어갔어요! 자, 한타 상대가 안 됩니다. 이 블라디 때문에. 베인 프리 딜, 베인 프리 딜. 오, 한 방만, 한 방만, 한 방만. 아, 역시 센송 SK텔레콤 T1. 이거 자크 괜히 갔다가. 자, 라칸 긁었거든요? 라칸 제대로 긁었어요. 아, 이렇게 되면, 와, 밀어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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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금 일단은 블라디 궁 대박.
아, 블라디가 5인궁 들어갔어요, 방금. 너무나 인상적인 준서또 캐리팀의 지금 전략 운영입니다. 자, 지금 어차피 한 방에 못 터치. 아, 역시 팔이 너무 길어요. 팔이 너무 길어요. 팔이 너무 길고요. 자크가 저렇게 맞고 들어가면서 끌어옵니다. 다 터졌어요. 다 터졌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말씀한 구도가 나오게 되죠. 자크와 블라디가 들어가고 베인과 아지르가 프리 딜 하는 구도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자크가 와, 끌렸어요. 자, 성고 바뀌거든요. 이거 성고 바뀝니다. 아, 자야가 아까부터 자야의 기부름이 활용이 조금 아쉽습니다. 3타. 오, 궁을 쓸 수밖에 없었고요. 자, 자크 또 들어가요. 아, 점멸 빠졌죠. 자야 점멸 빠졌어요. 젤리 상태. 젤리 지켜내야죠. 젤리 지켜내야죠. 자, 아, 자, 아, 베인 더블 킬! 블라디도 이제 너무나 세졌어요. 자, 베인, 아, 송고 맞았고요. 송고 맞은, 송고, 그래도. 자, 그래도, 자, 다 합류, 싸움 커져요. 싸움 커집니다. 다 합류하는 구도. 블라디 왔어요. 블라디 왔어요. 이 싸움을 끝내러 블라디가 왔습니다. 자, 블라디가 왔습니다. 블라디 안 죽어요. 블라디 안 죽어요. 블라디 피어! 블라디 살아나갑니다. 결국 그 사이에, 역시나 그 사이에 아지르와 베인이 한 대씩 툭툭 치는 게 너무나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어그로가 너무나 끌렸습니다. 자, 오늘 치킨팀 이거는 와, 그래도 센스, 그래도 센스, 그래도 센스. 거기 자, 끌려오는 거 위치에 맞춰가지고, 자, 일단 베인이, 베인 프리 딜, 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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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도, 멋도, 베인, 베인! 이렇게 되면 아무도 못 잡고요. 아쉽겠지만 바로 죽으면서 첫 번째 경기는 베인의 활약 속에 첫 번째 경기를 가져갑니다. 준서또 캐리 GG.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두 번째 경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보시죠. 아, 이즈리얼 당했어요. 이즈리얼 당했어요. 오오오오오오, 아, 카이사. 스턴 걸리면, 스턴 걸리면, 스턴 걸리면. 아, 스턴을 못 쳤어요. 아, 스턴 걸렸을 때 쳤어야 되는데, 자, 쌍buff인데, 쌍buff를 쉔한테 넘깁니다. 적극 활용을 해줘야 되는데.
자, mid. 아우, 코르키 딜이. 자, 와, 수면 바로 정화로 풀었고요. 점멸 있습니다. 점멸 있어요. 점멸 있어요. 와, 양쪽 점멸 반응. 자, 세주아니. 근데 레벨이 5라서 세주아니가 6이었으면 궁으로 박았으면 되는데. 빠져나가면서. 아, 양선, 미드 선수들. 쉔, 그쵸. 이거죠. 이거거든요. 자, 근데 바로 가셨어요. 이즈리얼과, 와, 합류 좋습니다. 합류가 좋아요. 자, 방금 전판에도 이 bottom 조합이 계속 미드에 합류를 빨리 해주면서 그 불리한 싸움을 유일하게 이끌어 갔었는데, 이번 경기도 계속해서, 아, 쉔이 갇혔습니다. 쉔이 갇혔기 때문에 킬을 내줘야 될 수밖에 자, 내줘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 자, 포기했네요, 쉔. 쉔 포기했네요. 막, 손 놨습니다. 손 놨고, 아, 이즈리얼이 또 킬을 먹었습니다. 사이온, 쉔, 쉔, 아, 사이온이 맞아주면서 쉔까지 잡아내고요. 누가 준서인지, 준서는 과연 원딜이었는지. 이즈리얼 잡아내야죠. 이거는 이즈리얼 잡아내야죠. 자, 잡아내군요, 그래도. 자, 그래도 이즈리얼 잘 풀고. 자, 쉔 합류했지만, 조이가 먼저 터지면 쉔도 터져요. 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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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쉔. 세주아니가 좋은 타이밍에. 아, 근데 룰루가 터졌어요. 이즈리얼 딜이. 자, 사이온 합류하고요. 사이온 합류. 이즈리얼. 자, 이즈리얼을 죽었습니다. 그러면, 자, 3대2 싸움에서 카이사만 살아나면, 카이사 프리 딜. 카이사 완전 프리 딜. 자, 카이사 더블 킬. 카이사에게 주네요. 카이사 트리플 킬. 자, 카이사 엄청 잘 컸습니다. 이번 판 엄청 잘 풀렸기 때문에 한타에서 딜을 기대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Bottom. 잘 큰 카이사. 잘 큰 카이사. 자, 쉔이 넘어오기 전에 터졌습니다. 쉔이 넘어오기 전에 터졌어요. 자가 앞으로 딜을 계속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가 되고요. 자. 아, 근데 룰루가 본인한테 이제 커지라고 썼어요, 일단은. 자, 터졌습니다. 자, 터지고 시작해요. 터지고 시작. 아, 이거 터지고 시작하면은 카이사가 이렇게 딜을 넣을 수가 없죠. 이렇게 되면은. 자, 아무리 카이사가 세다고 하더라도, 자, 다수 앞에서는 무기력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졸았어요. 졸았어요. 수면. 아, 수면. 자, 수면 맞은 상태에서 딜이. 자, 도발 점멸! 도발 점멸 잘 들어갔습니다. 도발 점멸 잘 들어갔고요. 자, 이즈리얼 자르고, 이즈리얼까지 자르고. 자, 한 번 더 도발. 하지만, 궁으로. 아! 자, 수면을 활용해서. 와, 딜이! 와, 진짜 조이 딜이! 조이 딜이!
자, 이렇게 되면, 자, 또 졸아, 또 졸아요, 또 졸아요! 자, 쉔과 커즈라로 살려주고요. 자, 쉴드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자, 조이, 일단 조이 죽었습니다. 일단 조이 죽었어요. 자, 그 와중에 코르키가 조이를 잘라냈습니다. 자, 도발 맞으면은, 카이사 신났습니다. 카이사 프리 딜, 카이사 프리 딜, 카이사 더블 킬! 쉔 궁은 없고, 룰루는 궁 있어요. 자, 이니시 갑니다. 세주안 이니시 가고요. 아, 카이사가 도발 들어갑니다. 이러면은, 사이온이 터지면, 자, 쉔 터졌고요. 자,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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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moving, back moving 치면서 카이사가 안 들고 와요. 카이사를 다 지켜줍니다. 자, 2대2 하나요? 아, 일단은 물러납니다. 졸았어요. 이즈리얼 졸았어. 이즈리얼 졸았어. 자, 카이사가 지금 뒤에, 카이사가 뒤에, 카이사 딜 시작해요. 자, 카이사 딜 시작합니다. 자, 케인이 붙긴 하지만, 자, 세주아니 일단 살아나고요. 아, 하지만 카이사를 못 죽입니다. 카이사를 못 죽여요. 카이사 더블 킬. 자, 또 교환, 또 2대2 교환. 자, 개 끝입니다. 왔어요. 카이사 점멸로 물었는데, 자, 카이사 아, 망했어요. 자, 망했고요. 여기는. 자, 조이. 아, 카이사. 카이사. 아, 카이사 궁으로 넘어가면서 케인까지. 하지만 top에서는 다시, top에서는 역으로 또 2대2 교환, 또 2대2 교환 이렇게 되면. 자, 룰루 살아가나요? 자, 일단은 자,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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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딜이 왜 이렇게 센가요? 왜 이렇게 센가요? 아, 너무 세죠. 너무 세요. 너무 세요. 너무 세요. 너무 세요. 이거 정글이 없어요. 준서또 캐리팀 정글이 없기 때문에. 자, 근데 강타 들어오긴 하지만, 자, 일단은 일단 먹었고요. 이렇게 되면은 코르키까지 죽으면서 바론을 안정적으로 챙겨갑니다. 없을 때, 지금 조이 룰루가 빠져있는 상황에, 자, 지금 조이 룰루가 빠져있어요. 자, 이거 시간 더 끌고 오면 모입니다. 근데 카이사를 봅니다. 카이사를 보긴 보는데, 카이사가 지금 일단은, 자, 쉔이, 자, 달라붙어요. 케인이 달라붙었는데, 아, 커져라, 커져라 때문에! 아, 그리고 카이사 딜이! 카이사가 딜이! 카이사! 아, 카이사 딜이 트리플 킬! 아, 카이사 딜이 너무 세요! 에이스! 1, 2경기 둘 다 원딜의 캐리를 통해서 이번 경기는 원통 SK텔레콤 T1의 카이사가 캐리를 하면서 경기를 1대1로 균형을 맞춥니다. GG.